아, 요즘 너무너무 덥죠. 더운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2시간 동안 시원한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와.
안녕하세요. 강단장 역할을 맡은 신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영화를 아직 안 봤는데요. 영화 재밌다고 합니다. 재밌게 보려고요. 재밌게 보시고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터널에서 미나 역할을 맡은 남지현입니다. 네, 저도 아직 영화를 못 봐서 오늘 처음 보는데 너무 떨리고요. 그리고 아마 저를 얼굴을 알아보시기보다는 목소리로 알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번 재미있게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더운 날 무더위를 뚫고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소문에 의하면 영화 평이 너무 좋다, 그런 소문이 굉장히 돌고 있는데, 기대치를 좀 낮춰서 봐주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네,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끝나고 야식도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터널에서 세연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와.
네, 더운데 극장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영화 처음 볼 건데요. 그냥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짜 너무너무 촬영장 분위기가 좋았고 오랜만에 저는 영화 찍으면서 되게 힐링하면서 찍었어요. 그래서 스태프들, 배우분들한테, 감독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영화인데 아마 우리 현장 분위기가 영화에 고스란히 담겨있지 않을까 엄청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대원 역을 맡은 조현철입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달수형.
안녕하세요, 달수입니다. 예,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영화를 죄송하지만 먼저 봤습니다. 아까 경호 씨가 뭐 기대감을 좀 낮추시라고 그러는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오.
예.
그렇습니다. 이제 하늘에다 대고 뭐 지긋지긋하다 이런 말 하기는 좀 그렇지만 더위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고 남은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편안한 관람 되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오.